안녕하세요, 주식민식티비입니다. 오늘 종목 분석 요청으로 바로 가볼게요. 늦게까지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에이프로젠kic 수익 잘 나고 있습니다. 혹시 동전주기는 하지만 젬백스지오 삼 번자리인 것 같아서 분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저희 멤버십 회원분이신데 이거 젬백스지오에 대해서 질문 주셨습니다. 그럼 젬백스지오로 가시죠. 여기 젬백스지오입니다. 젬백스지오 보시면은 삼 번 자리로 보셨거든요. 이거는 삼 번 자리라고 보기보다는 이평 때리기 자리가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은 여기서 한번 크게 상승이 일어난 후에 이렇게 빠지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하방 추세잖아요. 하방 추세로 돌려가지고 이건 장기 이평선들이 역배열이에요. 여기부터 장기 이평선들이 계속 역배열로 내려오고 있었고요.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한번 터졌는데 거래량 한번 터진 부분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거래량이 터진 부분에서 이백, 백십일 선, 이백이십사 선, 사백사십팔 선까지 터치를 하고 다 내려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바닥권에서 이번에 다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장기 평선들 뚫을 준비를 하고 있죠. 여기 백십일 선도 이제 점점 올라오고 있고요. 요거는 그러면은 이평 때리기 자리로 여기 백십일 선이 이백이십사 선 위로 올라오면서 요거 이제 사백사십팔 선까지 터치를 한다. 요런 관점으로 보셔가지고 이평 때리기 자리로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요거 이제 기준봉의 시가 잡으시고요. 여기 기준봉의 시가를 손절 잡으시고 여기 이평 때리기 자리 위에까지 이제 한번 시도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삼 번 자리보다는 이평 때리기 자리로 보는 게 맞습니다. 다음으로 에이프로젠 에이치엔지 가능하실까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여기 에이프로젠 에이치엔지 보시면은 여기 한번 하락이 나오고 여기서 거래량이 터진 부분이 나와요. 여기 거래량이 터진 부분이 나오고요. 요거는 앞전에 여기서 분석이 나갔었네요. 여기 앞전에 분석이 나갔었고 여기 다 매집 흔적이 보이고요. 이거 최근에 가시면은 요거는 조금 더 떨어질 자리가 보여요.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단이랑 여기 삼십삼 일선이 올라오고 있는데 요, 요 상태로 좀 올라오겠죠? 요 상태로 올라오고 요거는 캔들이 조금 떨어져 가지고 여기서 만날 때쯤에 반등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들어가시기보다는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단에 맞았을 때 반등을 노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뭐 아직 거래량이 많이 터졌고요. 세력들이 나간 흔적이 별로 없기 때문에 요거 반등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손절을 잡으셔야 되는데 손절은 여기 마이너스 팔 퍼센트 잡기보다는 이거 볼린저 밴드 하단 왔을 때 볼린저 밴드 이탈하면은 손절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우리이앤엘 분석 부탁드립니다. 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어, 이거 우리이앤엘 보시면은 일 번 자리 나오고요. 이제 이 번 자리, 그 다음에 여기 삼 번 자리가 시작됐네요. 삼 번 자리가 시작된 걸 볼 수 있고, 어, 이거 차트 되게 낯이 익어요. 엄청 많이 봤던 차트 같은데 제가 돌려보니까 뭐 딱히 뭐 분석했던 자료는 별로 없더라고요. 보시면은 여기 상한가 가고요. 여기 매집 흔적 띄우고 여기 지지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요. 다시 한번 올라가고 요거는 추세만 잘 그려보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추세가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고요. 추세 괜찮습니다. 추세가 괜찮아요. 여기도 한번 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 상승 추세도 아직 타고 가고 있거든요. 여기 상승 추세를 잘 타고 올라가가지고 여기 다이빙 기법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 것 같아요. 요거는 뭐 손절 라인을 이렇게 잡고 한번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손절 잡고 가시면은 반등 나올 자리 있습니다. 이거 상한가봉을 많이 갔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강한 차트인 것 같아요. 조금 자, 강한 차트지만 그래도 많이 올라와서 요거 손절 라인 마이너스 오 퍼센트 잡고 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농사매매 계좌 한번 확인할게요. 제가 몇 종목 좀 추가해가지고 지금 스물여섯 종목이 됐거든요. 이러, 이것들 오늘도 또 십 퍼센트 찍고 내려온 애들이 있어요. 근데 다 수익률 빨간색으로 많이 돌아왔죠. 그리고 이제 여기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종목은 제가 이거 검색기에서 검색돼서 들어간 게 아니라 제가 억울해서 들어간 종목이라서 요거는 원래 요런 종목 들어가면 안 됩니다. 요런 종목 안 들어갔으면은 뭐 요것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됐겠죠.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돼 있었으면은 조금 더 빨간불이 많이 들어와 있을 텐데 요거는 뭐 더 내려가면 좀 물타기 할 거고요. 요거 어떻게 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빨간불이 많아지고 있으니까 이거 조만간 익절 한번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전 관심 종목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먼저 디지틀 조선부터 가보겠습니다. 디지틀 조선 오늘 상한가 갔죠? 여기 디지틀 조선 되게 제가 맨날 동그라미 많이 치고 최근에 많이 들여다봤잖아요. 요거 패턴이 희한해요. 여기 거래량이 터진 장대 음봉이 나오고 그 다음 봉에서 바로 바로 올라갔어요. 요거 와, 이거 완전 개미털기 느낌이죠. 개미털기 느낌이니까 요거는 아직 거래량이 많이 안 터져서 내일도 한번 더 갈 것 같습니다. 요거 저항 라인도 많이 뚫어 올렸어요. 요 앞전 저항대도 지금 뚫어 올렸고 지금 위에서 세력들이 힘을 한번 더 쓰면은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요거 어떻게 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무림페이퍼 가볼게요. 무림페이퍼도 오늘 좀 많이 올랐죠? 이거 최근에도 분석해드렸습니다. 유월 칠일날에도 분석해드리고 오월 십일날 분석해드렸는데 여기 무림페이퍼 보시면은 제가 저항 라인을 다 그려놨네요. 다 그려놨는데 그냥 오늘 봉 하나로 다 뚫었어요. 봉 하나로 다 뚫고 여기 맨 위에 그려놓은 저항 라인에서 저항 맞고 좀 떨어졌죠. 여기 마지막 저항 부근에는 힘이 좀 붙였나 봅니다. 그래서 여기 맞고 좀 떨어진 걸 보실 수 있고요. 또 저항대에 맞아 있는데 이거는 조금 눌러졌다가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여기 삼각수렴이 잘 나오고 슈팅이 나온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요런 패턴 제가 정말 좋아하는 패턴이죠. 금방 올라갔습니다. 다음으로 한국선재예요. 한국선재 보시면은 여기 앞전 저항대를 그어서 다 그려놨죠. 그리고 요거는 유월 일일날 분석이 나갔어요. 유월 일일이면 이쪽이죠. 유월 일일 여기서 분석이 나갔는데 여기서부터 그냥 반등이 바로바로 나왔습니다. 저는 이제 조금 더 내려왔다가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다 맞고 반등할 것 같았는데 뭐 여기부터 그냥 바로 반등이 나왔네요. 이거 한 이십 퍼센트 갔다가 위에 그려놓은 저항 라인에서 딱 꼬리 달고 내려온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요렇게 보시면은 진짜 지지와 저항 라인 그어 놓는 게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요거 딱 이십 퍼센트 찍고 내려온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심 종목 타점 정리하고 마무리 할게요. 먼저 초록뱀 컴퍼니부터 가보겠습니다. 여기 초록뱀 컴퍼니 보시면요, 이거 앞전에 거래량 별로 없고요. 차트 크게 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거래량 터진 부분이 최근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최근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집중했을 때 여기서 이제 사백사십팔 일선에서 실패, 여기서도 실패, 여기서도 실패. 근데 이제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이제 매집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또 매집봉이 몇 개 떴고요. 요거 보시면 손절 라인이 아주 보이죠? 잘 보이죠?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 손절 잡아도 마이너스 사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 조금 더 내려잡을 수 있겠죠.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도 이제 손절 라인 잡고요. 들고 가시면은 충분히 사백사십팔 일선 위로 돌파를 한번 할 테고, 그 다음 저항 라인 이렇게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 저항 라인이 있습니다. 이렇게 저항 라인들이 다 나와요. 이거는 손절은 짧고 익절 구간은 조금 있는 종목이라서 오늘 분석 한번 해드립니다. 다음으로 한스바이오메드입니다. 한스바이오메드 보시면요, 여기 거래량 터진 부분이 바닥권에서 좀 터져요. 여기 끌어내린 다음에 바닥권에서 터진 거래량 여기 보이시죠? 바닥권에서 터진 거래량 보이시고 지금 견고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백십이 일선도 돌파를 했고 이번에 이백이십사 일선에 맞았는데 요거는 백십이 일선에서 손절을 잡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백십이 일선 손절 잡아도 한 마이너스 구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아마 음봉 떨어지면 잡으셨을 때 되게 괜찮은 자리에 나올 것 같기 때문에 분석 한번 해드립니다. 요거 이평 때리기 자리로도 십오 퍼센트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분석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윙입푸드입니다. 윙입푸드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상장을 하고 처음에 거래량 좀 뚫어 올리고 위에서 이제 세력들이 아주 살짝 살짝 들렸다 뺀 걸 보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이제 매집을 하고요. 계속 매집을 하다가 이거 삼월 저점이 맞아요. 삼월 저점 맞고요. 최근에 이제 또 거래량이 한번 터지고 지금 지지를 받고 올라왔어요. 지지받고 잘 올라왔고, 요거는 보시면은 여기 이제 기준봉이 섰다고 볼 수 있겠죠. 기준봉을 이렇게 잡고요. 기준봉을 잡았을 때 마이너스 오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 조금 더 내려잡아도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잡으셨을 때 마이너스 칠에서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도 나와요. 그러면은 손절 라인 마이너스 칠에서 팔 퍼센트 잡으시고요. 요거는 사백사십팔 일선 돌파를 하고 그 다음에 더 올라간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저항대가 한 요 정도, 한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 요 정도 이제 잡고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제 손절 라인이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도 나오니까 요거 한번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